어우, No! 처음으로 캐나다에서 갬성 캠핑을 하는 것 같네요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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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No!
어, 뭐야?
어? 뭐지? 어?
이거지? 안 잠궜어, 저거?
김치. 오늘은 사월 십육일 이스터 토요일. 봄 캠핑이어야 하지만 겨울 캠핑이 되어버린 김치 아웃도어.
이막내 생일입니다.
손 한잔 흔들었어요. 오늘 이막내 생일입니다. 한 이십여 분 걷고 드디어 캠핑장에 도착을 했습니다. 여기가 쉘터야?
응.
그래요. 여기 평평하다.
그냥 치면 되겠다, 텐트. 맞지? 응.
새로운 아이템을 갖고 돌아왔습니다. 무슨 아이템인가요?
삽이요. 이 삽.
무슨 삽이요?
이거 없어진다? 땅에 있어, 너. 놓으면 되잖아?
고추 만두. 어머.
야, 확인 좀.
오늘 승은이 생일, 그래서 소고기 미역국 라면을 먹겠습니다.
아, 우린 일하고 있는데 혼자 만담쇼를 펼치고 계신가요?
예. 누구는 말해야 되는 거 아니겠어?
그렇죠? 오, 좋아, 좋아. 다 타고 있네. 그럼 이거 그냥 딱.
뭐야?
잘 먹, 잘 먹고 있습니다, 엄마.
맛있어요. 감사유.
음, 맛있습니다.
미역국을 싫어하는 이막내도 맛있어합니다.
생일이라.
생일날 미역 라면.
맛있어요.
오뚜기 미역 라면? 어, 아닌가?
어, 하필 문인데, 우리.
하, 유니콘 색깔이구만!
안 붙어, 절대 안 붙어.
<laughs>
안 된 게 있어.
여기 보슈. 딱 붙어있을 때 해. 다른 사진 아니요.
아.
떠리, 떠리원.
언제 떨어질지 모르니
<laughs> 언제 떨어질지 몰라.
사케 뜨겁게 먹으려고 데우고 있습니다.
아니, 멀었어, 멀었어, 멀었어.
이제 이 차전 어묵탕. 드디어 지자리를 찾은 Happy birthday.
하지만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거?
예쁘다. 뭐여 그건?
가랜드.
제, 제발. 제발요.
주님, 어디서 남겨? 나무까지요?
엉덩이는 왜 이렇게 젖은 거야?
<laughs> 알 수 없어. 드디어 garland가 완성됐습니다.
이거 써봐 그냥.
또 하나의 과제, 어디에 걸 것인가. 오, 이쁜데? 부처님 오신 날과 같은 승은님 오신 날. 뭐예요, 마지막 남은 거?
야, 오이씨.
생각하는 대책. 다리를 이렇게 펴서
오이씨, 나 넘어졌어.
좌식 의자를 만들어.
쌀이 눈이 되게 많이 내린다 오늘.
자꾸 배우고 있어?
나무가 자꾸 이런 거
오, 숯이다, 숯. 조명이 실내 같은 느낌이야. 이렇게.
했는데 다윈처럼 다윈은 유튜브 그만뒀어. 아, 진짜로? 자, 이게 너무 자기가 즐기려고 시작한 건데 이게 여- 사람들이랑 소통하려고 했는데 직업이 됐고.
이만큼 나왔다 이거.
어, 밑에 너무
어, 여기 네가 딱 나. 근데 네가 딱 나.
아깝스.
내가 해놓은 건데.
그치.
내가 반대로 놓나? 얇은 데만?
너 반대로 넣었어!
그렇네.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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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리 가. 쳐다보고 왜 여기서 그래?
오리털 바지. 오리털 바지 하나랑 여기 발이 시려우니까 오리털 부티가 있어요. 오리털 부티 한 쌍. 그리고 베개. 그리고 바닥에 깔아야 할 한기가 올라오니까 바닥에 깔아야 할 폼 매트. 그리고 침낭은 두 개가 필요해요. 요 기본 침낭 하나랑 저희가 또 쓰는 이번에 새로 산 퀼트, 오리털 퀼트 하나. 얘 먼저 덮고 그 다음에 위에다가 이걸 덮었죠. 근데 얘가 다운이라서 아침에 일어나면은 이렇게 물기 때문에 살짝 축축해져가지고 엄주교의 계획은 synthetic 소재의 퀼트를 하나 더 사는 게, 겨울용으로 하나 더 사는 게 계획입니다. 이게 딱 겨울 캠핑할 때 딱 잠잘 때 일 인당 가져가는 제 기본 물품이에요. 불을 폈구만 아침에.
부상자가 있습니다 안에.
어쩌다 부상당하게 됐나요?
머리가 조금 안 좋습니다.
부상자 얘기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무슨 일이죠?
부상당하지, 부상당하지 않았습니다.
입수 입수.
입수, 입수.
입술이요?
생일맞이 입수.
어.
물을 뜨고 이렇게 앉아서 멍 때리고 있었는데요. <laughs> 발 받, 발 받침대로 쓰던 그곳이 얼음인 줄 몰랐습니다.
얼음이 꽈지직 굳어졌나요? 물이 뚝뚝 떨어지고 있습니다.
안 말라.
근데
오늘 아침 몇 도였죠? 마이너스 이 도?
아까 내 마이너스 이 도였고 내가 여섯 시에 오줌 눌 때는 부엉이가 울 때는 마이너스 구 도였어.
음. 마이너스 구 도였어?
텐트 아니.
텐트 아니가?
응.
아니가?
음.
다르다.
텐트 아이가.
아이가.
근데 아이가.
<laughs> 아이씨.
야, 근데 생각해보면 올해가 추운 게 우리 Easter 때 캠핑 개시한다고 챔피언 갔던 거 기억나?
그치? 어. 그때잖아.
맞아, 그때 우리 옷.
그때 막 프리즈비하고 밖에서 그러고 놀았잖아.
맞아.
그때도 부엉이 봤는데.
개 따뜻했어.
어, 부엉이 쫓아갔잖아, 한참
맞아, 맞아. 그땐 직접 봤어.
맞아.
몇십 분을.
그러게 왜 이렇게 다르냐?
그 해랑 올해랑
아니, 맨 처음 부엉이 맨 처음 소리는 후 이건 부엉인 거 아닌데 그 다음에 쫓아오는 게 하 이랬잖아.
아니, 아니, 그러지 않고. 토끼가 낸 소리랑 비슷하다. 왜냐면 그 사냥꾼 아저씨가 토끼 소리라고 내는데 그런 소리를 냈거든?
이 이랬었어?
토끼를 사냥한 거야, 그러면?
몰라.
충분히 가능해. 근데 부엉이 개 커.
어?
아니, 근데 몰라. 아저씨가 그랬어. 이게 토끼 소리래. 그럼 늑대들이 토끼를 먹으러 오라고 이렇게 막. 이게 토끼, 아저씨가 <laughs> 토끼들이 길을 잃었을 때 내는 소리래.
내는 거야?
음.
이렇게.
아, 어, 뭐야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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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밖에서 쳤는데? 동물인가?
에어스프레이 있는 사람.
조심해. 아, 뭐야? 뭐 한국에서 공세운 지포입니다. 구워볼까요?
어떻게, 어떻게 구워?
노가리? 오랜만에 돌아온
김치라면 and 신라면.
회를 먼저 넣어서 국물 좀 우리고. 국수가 대가리 빤딱 꽂고서
다 먹었어. 오, 엄청 뜨겁나봐. 난리다, 난리, 난리.
핵난리구만, 핵난리. 오.
고생한 보람이 있네, 그래.
사장님이 Easter라고 스팸 세트 주셨어.
또, 또 요란 쳤다, 저 아줌마.
아, 힘들어.
<laughs> 빠르다! 빠르다!
Ready? Go! 아, 씨!
<laughs>
오이씨!
자, 아이, 아이.
아이, 발 하면 다쳐, 루지야. 발 넣어.
하나, 둘,
<laughs> 야! 인가?
동물 발자국 발견. 새들이 여기부터 총총총총총총. 야, 되게 일정한 간격으로 점프한다 얘네. <laughs> 아씨.
You ready?
삼 센티미터. 무슨 의미일까요? 이미 일기가 있다죠?
일기 보고 있나?
<laughs> 모바일?
내가 알아서.
그래, 네가 알아서 해봐.
이거를?
빠지라고? 넌 빠져. 오! 오!
밀었어!
야, 이거.
야, 밀었잖아!
야, 루지야, 너 왜 썰매 조종을 못해?
야, 내가 알아서 이렇게 하려고 그랬는데 내가 팍 밀었어. 내가 방향을 이렇게.
그러니까 나무 쪽으로 가면 이렇게 오른쪽으로 틀면 되잖아.
갑자기 액션 무비를 딱
어. 스노우모빌이 만들어낸 울퉁불퉁한 길. 평지면 더 쉽겠지만 울퉁불퉁해서 더 힘듭니다. 네, 바로 저렇게 달리기 때문에 길이 요난리가 나는 거죠. 오늘부로 빼박 서른한 살이 된 이승은 씨, 소감이 어떻습니까?
별거 없네요.
그리고
그런 의미에서 말을 편하게 해볼까?
편하게 해봐.
아, 불편해. <laughs>
김치.